택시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택시 숫자를 인위적으로 줄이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감차 과정에서 발생하는 보상금을 받기 위해 일부 택시 회사가 중고 택시의 구입 가격을 두세 배 부풀려서 신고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A 회사는 B 회사로부터 택시 석 대를 오천사백만 원을 주고 구입했다고 대구시에 신고했습니다. 휴지 예정, 즉 운행을 하지도 않을 택시를 한 대에 천팔백만 원을 주고 샀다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B 회사가 받은 돈은 석 대 모두 더해서 천팔백만 원, 한 대에 육백만 원꼴로 실제 가격보다 세 배를 부풀려 신고한 겁니다.
그 실질적으로 매매된 가격은 뭐 심지어 뭐 백오십만 원, 이백, 안 그러면 좀 더 비싸더라도 오백, 육백 주고 했는 거를 지금 실질적으로 계산서는 천팔백만 원씩 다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은 지난해 중반부터. 택시가 너무 많다 보니 감차 보상금을 주고 일정량의 택시를 줄이자는 내용이 담긴 택시 발전 법안 통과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한 대에 천팔백만 원을 주고 구입했다고 신고한 회사에게 지급되는 감차 보상금은 천삼백만 원 정도. 실제 매매 가격은 한 대에 육백만 원이니까 한 대당 칠백만 원의 보상금을 부당이익으로 챙길 수 있다는 건데 이 과정에서 뒷돈이 오고 가기도 합니다.
탈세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방법으로 세금계산서를 숫자를 바꾼 거 아닙니까? 그 거기에 대한 어떤 거래라고 봅니다.
대구시는 지난해부터 최근까지 법인 택시 이백여 대, 개인 택시는 칠백 대 가까이 거래됐으며 법인 택시는 신고된 가격이 대부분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나중에 조사를 하고 또 해서 여러 가지 정황들을 감안을 해서 감사위원회에서 보상가를 결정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대구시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 대당 천삼백만 원 정도의 보상금을 주고 택시 수천 대를 줄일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사용될 세금 중 상당수는 택시 회사의 호주머니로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